안녕하세요. 오늘은 9개월 아토피 쌍둥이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쌍둥이는 둘 중에 하나이가 약한 경우가 있거든요. 아토피도 둘 중에 하나이가 아토피가 있고 하나이는 괜찮고 그런 사례들이 저희 완정법에서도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둘 다 아토피가 있어서 고생을 했던 경우인데, 한 명은 조금 더 심한 아이고 한 명은 조금 덜 심한 아이입니다. 그러나 둘이 관리하기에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잘 이겨내주셔서 최근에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그 사례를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둘째가 조금 더 심한 아토피였고요. 둘째는 100일경에 미간에 붉은 발진이 나타났어요. 태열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습하고 없어졌는데 100일이 지나면서 다시 배하고 등하고 얼굴에 발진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요. 락티케어를 하루에 한 번 이틀 동안 바르고 싹 없어졌어요. 그런데 다시 10일 만에 볼에 올라오기 시작을 해서 몸까지 올라오게 됐고요. 그때 엄마가 연고를 쓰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보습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계속 보습제를 바꾸면서 해봤지만 맞는 보습제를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EM 목욕을 하시고 지루성이 있고 각질이 많은 상태였다고 하고요. 6개월부터 달맞이꽃 종자유를 먹었고 7개월 때 4차인치 가루라고 해서 혈액순환에 좋다고 해서 그걸 아이들에게 먹이고 있었고요. 7개월 때 유산균도 같이 먹이고 있었습니다. 수유는 당시에 분유 둘 다 쌍둥이이기 때문에 분유를 하고 있었고요. 6개월 말경에 늦게 이유식을 시작을 했는데 소고기 반응이 나타났고 오이를 먹었을 때 볼이 심해지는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를 8개월 때 대학병원을 가서 알레르기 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고 해요. 지금 198이라는 수치는 우리 강호가 검사를 했을 때 8개월 때 200이 나왔으니까 강호하고 비슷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음식 반응은 계란 흰자하고 치즈 반응이 나왔고요. 분유는 검사에서는 약하게 나와서 병원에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고 했지만 저는 상담을 해봤을 때 우유 알러지가 있다고 판단이 되어져서 분유를 특수 분유로 바꾸기를 권장을 드렸었고요. 둘째는 특수 분유를 먹고 있었고, 첫째는 상대적으로 둘째보다는 심하진 않아서 100일경에 왼쪽 볼에 붉은 발진이 있었는데 심하진 않고 하루에 한 번 3일 동안 발랐고 바르고 가라앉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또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더 번졌다고 해요. 둘째와 같은 관리를 했었고 오이 반응을 해서 상담 당시에는 쌀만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토피의 발진 부위는 둘 다 공통적으로 얼굴에 있었고요. 얼굴이 심하게 진물이 날 정도로 있는 상태에서 오게 되었고, 둘째는 배와 등 전신에 아토피가 있었고요. 첫째는 둘째보다 심하지 않은 상태라서 완정을 했을 때 둘째보다 좀 빨리 좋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총 관리한 기간은 200일이었지만 중간에 계속 감기가 걸리고 아파서 직접적인 관리를 못하면서 제대로 된 관리를 한 일수는 첫째가 126일 만에 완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첫째 사례를 먼저 보겠습니다. 첫째가 심했을 때 사진이고요. 얼굴, 몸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증상들이 나타나 있었고, 다리, 엉덩이, 등, 허리, 요거는 둘째 사진이고요. 이렇게 심했던 아이가 파우더하고 126일 만에 이렇게 깨끗한 피부가 됐습니다. 첫째가 먼저 완정을 했고요. 엄마가 써주신 완정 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현이 완정 후기 이제야 올려요. 도현이는 100일 지나고 왼쪽 얼굴에 발진이 살짝 올라왔어요. 점점 번져 얼굴에 전체적으로 커졌어요. 병원 가서 연고 처방받아서 바르면 들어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다른 부위랑 같이 올라오더라고요. 연고가 안 좋은 걸 알고 있었지만 저도 모르게 연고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더 이상 연고는 쓰면 안 되겠다 싶어 인터넷으로 폭풍 검색을 시작했어요. 그러다 완정법을 알게 되었고 하필세계님과 상담 후 작년 4월 완정을 시작하게 됐어요. 파우더 시작하면 더 올라온다는데 다행히 더 심해지진 않더라고요. 몸은 파우더하고 한 달 정도 지나니 깨끗해졌고 얼굴도 발진 부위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다가 중간중간 감기에 걸려서 파우더 쉬고 하다 보니 기간이 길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하다 보니 완정하는 날이 왔네요.
작년 11월에 완정하고 옥돔을 먹고 등에 두드러기가 올라와 놀란 마음에 둘째랑 같이 파우더 했다가 그게 올바른 방법이 아닌 걸 알고 다음부턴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카페에 일단 문의하고 행동해야겠다 생각했어요. 다행히 그때 올라온 건 하루가 지나니 정리가 됐어요. 지금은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고 있어요. 완정했다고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테스트할 먹거리도 많고 조심해야 할 것들도 있겠죠? 그래도 완정이 있어 마음이 든든해요. 완정이 보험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만큼 의지를 했었고 많은 위로를 받았어요. 이제 둘째가 완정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조급하지 않고 천천히 꾸준히 하다 보면 그날이 머지않아 오겠죠? 다시 한번 완정 카페지기님 스태프님들, 완정 식구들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완정이 아니었으면 하기 어려웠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종종 첫째 소식도 둘째 통해서 올릴게요. 첫째, 먼저 완정한 아이 사진이고, 심했을 때 사진이고, 현재 사진입니다. 깨끗한 얼굴로 건강하게 자랐고요. 다음은 둘째 후기인데요. 둘째는 첫째보다 굉장히 오래 몇 달 뒤에 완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둘째는 초기에 바짝 하면서 많이 호전이 있었고요. 이 아이는 알레르기 수치가 높아서 분유도 첫째는 일반 분유를 먹었지만 얘는 특수 분유를 먹었어요. 후반전에 많이 호전이 되어서 아토피가 잘 안 보일 정도였었는데 어린이집을 가면서 감기를 걸리기 시작했고 계속 관리가 중단이 됐어요. 둘째는 더 오랜 기간 동안 하면서 제대로 된 관리 일수도 적었고, 하나가 감기가 걸리면 돌아가면서 계속 감기가 걸려서 이 두 아이가 어린이집을 가기 시작하면서 감기 때문에 직접적인 관리를 못했고 또 관리를 중단을 하면서 시간이 많이 늘었던 케이스거든요. 총 파우더 일수가 부족했죠. 예를 들어서 120일 동안 완전 관리를 한다고 하면 바짝 연달아서 120일 하는 효과와 6개월에 걸쳐서 120일 관리하는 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감기 때문에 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띄엄띄엄 띄어서 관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120일보다 더 오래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할 때 바짝 관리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고요. 둘째 후기, 최근에 올려주신 후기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둘째 완정 후기를 쓰게 되었어요. 임신하고 병원 가니 쌍둥이라고 하는 말에 기쁨 반 걱정 반이었어요. 녀석을 낳고 정신없이 보내다가 둘째 먼저 얼굴이 붉어지기 시작했고 얼마나 지났을까 첫째도 얼굴로 붉은 게 올라오더라고요. 둘째는 거의 100일 다 돼갈 무렵 이마 미간 쪽에 붉어지면서 얼굴이랑 몸으로 번지기 시작했고 처음부터 연고를 쓴 건 아니고 민간요법이라고 해야 하나? 어른들이 이거 하면 좋다는 걸 했는데 좋아지는 것 같다가도 도로 돌아오더라고요. 점점 번지는 것이 두려워 스테로이드가 정말 안 좋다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든 번지는 걸 막고 올라온 게 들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연고를 썼어요. 바른 횟수가 많진 않았지만 쓰긴 쓴 거죠. 그러나 그것도 잠깐 며칠 지나니 어김없이 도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아차 싶었어요. 스테는 정말 답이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카페지기님과 상담 후 첫째, 둘째 두 아이 모두 관리 들어가기로 했어요. 파우더가 뭔지 스세가 뭔지 책을 보면서 조금씩 완전 카페에 대해 이해하게 되었고 남편의 도움으로 파우더도 할 수 있었어요. 확실히 파우더 하면서 피부가 많이 좋아졌어요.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파우더를 완전 일수에 비해 많이 하지 못했어요. 감기라는 복병이 있더라고요. 새학기에 어린이집 다니게 되면서 완전 꼬린이랑은 거리가 멀어지더라고요. 처음엔 완전 일수에 집착 아닌 집착을 했었는데 일수가 중요한 게 아닌 걸 알기에 마음을 비우고 카페에서 조언해주는 대로 했어요. 비록 첫째보다 둘째가 거의 1년 정도 늦게 완성을 할 수 있었지만 확실히 둘째가 많이 건조해요. 로션도 좋지만 아무래도 로션보다 크림이 보습에 좋을 테니 크림도 다시 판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신경 써주신 카페지기님, 담당 스태프님, 카페 스태프님들 너무 감사드려요. 말로는 다 못할 정도로요. 회원님들 글 보면서 힘 많이 얻었어요. 회원님들도 감사해요. 완정했지만 이제부터가 시작인 걸 알기에 두렵기도 하고 계속 잘 이어갈 수 있을지 걱정도 되지만 언제나 여기 있을 완전 카페를 믿기에 두려움과 걱정 조금만 하고 잘 지내볼게요. 정말 완전 카페를 만나지 못했으면 두 녀석 어떻게 됐을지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예요. 저한텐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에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 감사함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생활할게요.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는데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이 사진이 둘째, 진물이 날 정도로 심했던 둘째 사진이고요. 다리와 등 전체가 이렇게 심해졌는데 최근 이렇게 이쁜 아이가 됐습니다.
심했을 때 비해서 이렇게 피부가 예쁜 아이들이 됐고요. 이렇게 두 아이 모두 완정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은 한 아이만 관리를 해도 굉장히 힘들어서 엄마들이 많이 힘들어 하세요. 그런데 둘이 완정을 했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거고요. 특히 엄마의 마음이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힘든 그 과정들을 두 아이 모두 완정을 해낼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완정을 함에 있어서 긍정적인 마음이 정말 중요하고요. 완정 판정을 할 때는 먼저 관리가 끝나고 피부가 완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한 상태여야 하고, 그 다음에 가렵지 않아야 하고, 뭘 발라도 붉어지지 않아야 하고, 그렇게 깨끗한 상태가 된 후에 일주일 동안 로션 바르면서 더 가렵거나 발진이 올라오거나 이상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면 완정 판정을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후관리 잘 하실 수 있도록 설명해드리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